안녕하세요. 피피티 프로입니다. 오늘은 PPT로 업무를 진행하실 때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아주 아주 유용한 팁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알트탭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가 PPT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이 PPT 페이지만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를테면 여기 있는 구글 페이지 이런 데서 어떤 이미지를 검색하거나 자료를 검색해서 PPT로 가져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로 Alt 탭이라는 단축키를 사용을 해요. 이렇게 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하게 되죠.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조절을 할 건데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자, 이렇게 보내고 윈도우 키를 떼면 왼쪽에 내가 함께 작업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면 여기와 여기 PPT와 인터넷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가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여기 인터넷 창에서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리고 윈도우 키를 떼면 이런 식으로 창 하나가 더 뜨죠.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 다 켜놓고 한 번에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를 쓰는 경우에는 이 창을 왼쪽으로 계속 옮기게 되면 다른 모니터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작업 시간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배경 제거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PPT 할 때는 이렇게 배경을 제거하고 싶은 이미지가 있을 수 있죠. PPT에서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은 그림 서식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 배경 제거라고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밝게 보이는 부분의 배경을 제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배경 제거하기가 보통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remove.bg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보여요. 여기다가 내가 배경 제거하고 싶은 이미지를 drag and drop 하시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미지가 바로 배경 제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하시고 PPT에 그대로 가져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이미지의 배경 제거를 단 몇 초 만에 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맞춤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PPT를 만들다 보면 정렬을 맞춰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도 보면 위쪽에 있는 내용이나 아래쪽에 있는 내용의 정렬이 맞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맞추냐면 선택, 선택, 선택하시고 도형 서식으로 가셔서 여기 맞춤이 있습니다. 맞춤을 누르시고 위쪽 맞춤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보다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택, 선택, 선택까지는 똑같고요. 굳이 도형 서식의 맞춤으로 가지 마시고 상단에 보면 여기 이 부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바로 맞춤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라는 것이고 이 맞춤에 있는 내용들을 여기다가 추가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맞춤 선택을 하시고 우클릭을 하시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라고 있습니다. 여기 맞춤에 있는 총 8가지를 이쪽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올려두시고 정렬이 필요할 때 그때그때 빠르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번호넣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PPT를 사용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번호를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페이지가 적지 않을 때는 이걸 직접 쓰기도 했어요. 이런 식으로 12페이지니까 12라고 적을게요. 이런 식으로 넣게 되는데 이게 페이지가 추가가 되면 그때그때 수정도 해줘야 되고 불편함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 숫자 부분 있죠? 들어가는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삽입으로 가신 다음에 상단에 보면 슬라이드 번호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은 똑같아 보이죠? 자, 요 슬라이드를 제가 추가를 해볼게요. 컨트롤 D 추가. 13번 슬라이드에 13번 슬라이드 번호가 들어갔죠. 자, 이렇게 슬라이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자, 우리가 PPT를 만들다 보면 작업을 계속 하게 되죠. 계속 하다가 잘못한 부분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럴 때는 실행 취소, 컨트롤 Z를 활용을 해서 이전에 실행했던 거로 돌아갑니다. 근데 이 돌아가는 게 쭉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돌아가는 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파일에서 가장 하단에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옵션 선택을 해주시고 왼쪽에 고급이라고 있어요. 이걸 선택을 하시면 실행 취소 최대 횟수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150까지는 늘릴 수가 있어요. 아마 20 정도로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를 150으로 늘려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해당 PC의 PPT는 항상 150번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이젠 당황하지 않고 다시 돌아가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수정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PPT를 만들면 이렇게 기본 도형이 삽입이 된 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하던가 이렇게 기본 텍스트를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 다시 바꿔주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도형에서 오른쪽을 누르시고 기본 도형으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면 도형을 삽입하게 되면 이 설정이 그대로 이 도형에 가져와집니다. 놀라운 점은 다른 어떤 도형을 활용을 해도 그 설정이 그대로 가져와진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텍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클릭을 하시고 기본 텍스트 상자로 설정을 누르시면 텍스트를 추가적으로 삽입을 했을 때 가운데 정렬도 이렇게 유지되는 모습 보이시죠? 크기랑 폰트 이런 것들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때그때 수정하지 마시고 PPT 작업하실 때 처음에 먼저 세팅 한번 해보세요. 일곱 번째는 다운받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PPT에 영상을 넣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제 영상인데 상황에 따라서 이런 영상들을 넣어서 PPT 발표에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영상은 굉장히 길거든요. 용량도 많아요. 그래서 이 파일을 보면 용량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768MB죠. 엄청나게 큰 거예요. 왜냐면 영상의 용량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링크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링크를 복사했다면 삽입에서 오른쪽에 비디오라고 있습니다. 비디오를 누르시면 온라인 비디오라고 가장 아래쪽에 있어요. 선택을 하시고 위쪽 칸에 아까 링크를 붙여넣기 하고 엔터를 한번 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영상이 연결이 됩니다. 삽입을 한번 눌러볼까요? 삽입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재생을 누르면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PPT 프로입니다. 오늘은 PPT를 하신다면
아까 첫 번째 이 영상 지우고 저장하고 용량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은 37MB죠. 700MB가 넘는 영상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만큼 용량이 세이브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PPT를 사용할 때 업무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해 줄 수 있는 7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계속 반복하시면서 내 것으로 만드시면 퇴근 시간이 굉장히 빨라지실 겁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